안녕하세요. 청주 실내 빙상장 우효숙 주임입니다. 청주 실내 빙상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청주 실내 빙상장은 팔월 처음 개관을 시작하였으며 현재 청주 시민들이 빙상장 안에서 이용을 하고 계시는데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명부 작성 좀 해주시고요.
네.
체온 체크 좀 할게요.
네. 네.
육 점 오 도고요. 네, 입장하셔도 돼요.
네. 네.
소개하시고 입장하세요.
네. 지금 건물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여기는 지금 이렇게 방역 및 소독을 철저하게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인 입장료랑 어린이 입장료, 청소년 입장료가 어떻게 되나요?
성인은 삼천오백 원이시고요. 청소년은 삼천 원, 어린이는 이천오백 원이에요.
아, 저는 성인이니까 삼천오백 원이요.
네.
그럼 스케이트 대여료는 얼마인가요?
삼천 원입니다.
저는 이백사십을 신어서 이백사십 하나?
네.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사십 사이즈고요. 혹시 장갑 가지고 오셨나요?
네. 네, 가져왔어요.
어, 장갑 착용하시고 안쪽에 헬멧 있어요.
네. 네.
헬멧까지 착용하신 다음에 타시면 되고요.
네.
일로 쭉 들어가서 오른쪽에 라카룸 들어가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청주 실내 빙상장은 현재 일, 이 부로 제한적 개방을 하고 있는데요. 코로나로 인해 아무래도 방역 및 소독을 철저하게 하다 보니 오전 열 시에서 열두 시, 두 시간 일 부로 청주 시민 백 명에 한해 입장이 가능하고요. 이 부 두 시부터 네 시 동일하게 청주 시민 백 명에 한해 입장이 가능하고 삼 부에는 선수 대관을 다섯 시부터 여섯 시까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안에 들어갈 건데요. 들어가기 전에 꼭 스케이트를 신고 장갑을 꼭 착용하고 헬멧을 꼭 필수로 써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안에 <laughs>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보기만 해도 시원하고 설레입니다. <laughs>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청주실내 빙상장 컬링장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청주시설관리공단 조장현 주임이고요. 여기는 선수들이 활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지금 선수들이 이성이나 유정부 컬링장을 활용했었는데 지금 여기가 생겨서 이제 여기서 훈련을 하게 됐고요. 지금은 대관으로 이루어져 있고 차후에 모두들 이용할 수 있도록 잘 꾸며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여기 한번 둘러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동안 코로나십구로 집에만 있기 많이 답답하셨죠? 청주시설관리공단에서는 생활 속 거리두기 지침을 준수하며 철저한 대응 조치를 통해 청주 시민이 건강한 체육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청주의 유일한 청주 실내 빙상장에 놀러 오셔서 안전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